안녕하십니까. 전주 MBC 뉴스데스크입니다. 남한과 북한 그리고 미국의 정상이 판문점에서 머리를 맞대면서 평화와 통일에 대한 기대가 한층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이번 만남에 대북쌀 지원이 큰 역할을 했다는 분석도 있는데 조만간 전북 쌀 만 톤이 북으로 보내질 전망입니다. 유룡 기자입니다.
완주에 있는 한 공공비축미 도정공장. 대북 쌀 지원이 재개된다는 소식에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. 정부가 공공비축미 오만 톤을 북에 지원할 계획이어서 구 년 전에 중단된 평화의 쌀 도정이 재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천십 년도를 마지막으로 대북 지원이 중단됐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대북 지원이 지원된다고 해서 기쁘고 한편으로는 반갑습니다.
정부는 늦어도 구월 말까지 쌀 오만 톤을 북에 보낼 계획. 전국의 양곡 창고에 보관 중인 이천십칠 년산 공공비축미 가운데 전북에는 만 톤가량이 배정될 전망입니다. 군산항에서 배에 실어 북한의 남포항으로 보내는 방안이 유력합니다.
특정 날짜를 말씀드리기 힘들고 더블유에프피에서 배를 선박을 수-, 확보를 하면 저희가 이제 거기에 우리 쌀을 실어서 보내는 거라서 수송수단 확보 문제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.
지금 같은 화해 분위기라면 예상보다 빨리 대북 쌀 지원이 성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북에 보내는 평화의 쌀은 현재 백만 톤이나 쌓여있는 공공비축미 소진에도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
일정한 쌀의 재고가 인도적 목적으로 나가주게 되면 지역 내의 어떤 쌀 가격 안정에도 충분히 기여할 수 있다.
특히 이번 대북 식량 지원 계획이 경색됐던 남북미 관계 개선에 계기가 됐다는 분석도 있어 앞으로의 역할에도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유룡입니다.